미국엔 나스닥, 우리나라엔 코스닥이 있다면 뉴스쇼에는 뉴스닥이 있습니다. 뉴스쇼 증권시장 뉴스닥, 오늘도 두 분 나오셨어요. 전여옥 작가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박용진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박용진입니다.
아니 이상하게도 공휴일은 꼭 뉴스닥 하는 화요일이에요.
아, 그렇더라고요.
<laughs> 제가, 제가 만든 날도 아닌데 괜히 죄송해요. <laughs> 지난번에 오월 일일도 그렇고.
아침에 깜짝 놀랐어요.
예, 왜요?
첫 번째는 아, 오늘 뉴스닥 있는 날이구나. 그래서 긴장 안 하고 있다가 깜짝 놀랐고요.
<laughs> 예. 예.
두 번째는 차가 너무 잘 빠지더라고요.
예, 그렇죠.
예, 많이들 떠나셨나 봐요.
뻥, 뻥 뚫려 있죠. 전여옥 작가님 잘 지내셨어요, 한 주간?
네.
예. 사실은 오늘 저는 박용진 의원님 나오시면 이 질문을 안 드릴 수가 없겠다.
음, 음.
예. 방탄소년단 좋아하세요?
아, 예, 좋아해요.
어제 방탄소년단이 빌보드에서 이 연속 수상했잖아요.
음, 대단하네요.
방탄소년단이 굉장히 지금 환영받고 있는데 <laughs> 우리 국회는 방탄국회 어떻게 된 겁니까?
왜 저렇게 얘기하는지 알겠, 알겠어. <laughs> 그, 뭐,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죠. 여당 의원으로. 그리고 또 얼마 전까지 여당 원내 지도부였기 때문에 이 상황 온 것에 대해서 죄송스럽다는 말씀드리고요.
예. 그러니까요.
어제 홍영표 원내대표도 어, 머리 숙여서 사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어, 이제 그런데 이제 국회에서 그 체포동의안이 이렇게 부결된 게 사실은 좀 여러 번 있었고요.
예.
예, 예.
열세 번째인가요, 이번이 그럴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국민들은, 어, 뭐, 법을 피해 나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지만 약간의 모순은 있는 건 확실합니다.
음. 음.
뭐냐면 일반 국민들은 그 체포동, 그 이렇게 그냥 체포를 하죠. 해서 체포영장에 체포를 하고 거기에 대한 그 적절성을 또 법정에서 또 따져요.
예, 예, 예. 영장실질심사를 다 하는 거지.
그렇습니다.
무조건 구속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 예. 그런데 국회의원은 그냥 수사기관이 그냥 임의로 데려가면 되는 건데 임의로 데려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국회에 물어야 돼요.
음.
이렇게 회기가 열려 있으면.
영장실질심사 받기 전에.
예, 그러니까 아, 이거는 차라리 회기 때는 못, 그냥 아예 못 잡아가게 하고 비회기 때 얼마든지 그렇게 그 그냥 그 데려가서 그 재판받도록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어제 그 홍문종 의원이나 염동열 의원이나 두 분이 체포동의안은 부결됐지만 우리 국민들이 다 밟아야 되는 체포영장과 관련된 실질심사 과정은 또 있어요.
예, 예. 음흠. 네. 음.
있고 또 구속 여부에 대해서 판단을 따로 또 우리 법정에서 하기 때문에 어 뭐 아예 무죄다.
음흠.
국회의원들이 지네 저 동료 의원이라고 감싸고 무죄를 만들어 버렸다. 이렇게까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근데 이제 국민들은 이게 다른 것도 아니고 무슨 부정청탁, 배임, 횡령 이런 거다 보니까 이런 것까지 이렇게 감싸줘야 되는가라고 좀 분노가 대단하세요.
어이, 뭐 그렇죠.
전여옥 작가님 어떻게 보셨어요? 국회 상황.
글쎄 뭐 이제는 저 이런 게 필요 없는 시대가 됐죠. 이건 권위주의 시대에 말하자면 김영삼 전 대통령처럼 음?
음.
닭에 뭐 뭘 비틀어도 새벽은 온다 뭐 이런 시절에 필요했던 거지 지금은 필요 없어요.
예, 예.
음.
어, 아예 없어져야 된다. 이거 체포동의안 처리.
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영장실질심사 받는 과정으로 가야 된다. 국민하고 똑같이.
그래야죠. 뭐 지금 뭐 특별히 뭐 이 다른 이유 때문에가 아니라 이건
음, 음.
예, 예.
부정과 그다음에 청탁 문제인데
예.
그렇죠.
물론 이제 제가 보니까 국회의원들이 이제 특히 염동열 의원의 경우는 지역구의 민원을 해결하는 <laughs> 과정이고 이런 점에서는 동병상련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렇죠.
음. 동정표를 많이 얻은 것 같아요.
그렇긴 하지만 어, 이제는 동일한 법의 잣대에 어, 있어야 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국회의원이나 이런 정치가들의 경우는 에드먼드 버크도 얘기했지만 그때그때 상황에 있어서 얼마나 현명한 판단과 결정을 하느냐 이런 판단 능력을 가지고 자기를 지지한 사람에게 보답하는 거죠.
예. 예. 음. 음. 예.
그런 점에서 이 이번에 상대가 됐던 두 의원은 물론이고 또 여기에 대해서 부결을 시켰던 의원들도 과연 현명한 판단을 했는가 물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음. 기명투표, 무기명투표 얘기 지금 우리 한참 했거든요. 그거 어떻게 보세요? 저 개인적으로는?
제가 보기에는 그 기명 무기명을 할 필요가 없이 이렇게 방탄 국회를 없애야 돼요.
예, 예. 없, 없애야 된다. <laughs> 아예 없애야 된다.
예.
기명, 무기명 문제가 아니다.
음.
방탄소년단으로 충분합니다.
저도,
<laughs> 방탄소년단 화이팅 문자 들어옵니다.
어, 저도 지금 생각은, 어, 그러니까 예전에 권위주의 시절에 그 이렇게 해서 국회의원이 최소한 자기가 말할 수 있는 권, 권한과 의무를 지켜주고자 하는 거였거든요.
박용진 의원님. 예. 예. 그렇죠.
최소한의 권한이었거든요.
맞아요. 예, 예.
이, 음.
권력의 어떤 탄압으로부터 지켜주자.
그런데 지금 국회 회기가 아니, 국, 말씀드린 것처럼 국회 회기 기간이면 임의로 잡아가면 안 된다고 봐요.
음. 예, 예. 음.
국민을 대표해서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비회기 기간에 수사기관이 잡아가서 인신구속과 관련된 걸 또 법정에서 따로 사법부가 판단하도록 해주면 돼요.
예. 아, 실질심사 하잖아요. 예, 무조건 구속이 아니잖아요.
이걸 다 일일이 국회 물어보지 마세요.
그러니.
그것도 힘들어요. 그래서 아예 이거를 저 법적으로 좀 정리를 할 필요 있다.
<laughs>
그래서 그, 예, 그래서 저는 이거를 특권이라고 둘 필요도 없고, 이른바 불체포 특권이라고 둘 필요도 없고, 이건 이거대로 좀 정리를 할 필요가 있고요.
그럼 두 분 일치하시는 거네요, 의견이. 이제 없애자. 아. 예, 예. 예, 예, 예. 아.
국회의원들이 자기가 법적으로 책임질 수 있는 자신 있는 말들, 이런 거 충분히 할 수 있는 공간 다 열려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그 부분과 관련해서, 어, 좀 정리가 될 필요가 있는 때가 됐다.
음흠. 시대가 바뀌었다.
네.
예.
아니 제 친구 딸이 그러더라고요.
뭐라고요?
방탄소년단의 명예를 방탄국회로 더럽히지 말아달라고. <laughs>
그건 뭐 굳이 친구 딸까지 동원해서. <laughs>
<laughs> 저도 그 친구 딸한테 한 표.
진짜예요.
아, 오늘 저 한국일보 보셨어요?
진짜예요. 어.
제가 신문 갖고 왔는데 톱 헤드라인이 역시나 낯뜨거운 방탄국회. 그 밑에 방탄소년단 사진이 큼직하게.
저거는 명예훼손이네.
<laughs> 방탄소년단 명예훼손입니까?
<laughs>
아유, 하여튼 방탄이란 얘기가 연예계든 국회든 정치권이든 뜨거운 어제 하루였습니다. 상한가 하한가 들어가 보죠. 하한가부터 가겠습니다. 먼저 박용진 의원님, 하한가 누구?
전두환 전 대통령입니다.
전두환 전 대통령 잠깐 계시고요. 전여옥 작가님의 하한가는
네, 저 송인배 청와대 제일 부속 비서관이요.
성인, 송인배 청와대 비서관.
네.
우선 전두환 전 대통령 하한가 요거는 이해가 되네요.
네.
어, 어제 경찰청장이 경비 인력 축소하겠다 발표했어요.
아, 뭐 그것뿐만이 아니고요. 사실은 전두환 전 대통령은 이제 만년 하한가죠. 어, 우리 사회에서 만년 하한가고 또 일찍이 뉴스당에서는 상장 폐지돼야 될 <laughs> 대상이긴 합니다만 제가 이제 오늘 이렇게 굳이 언급을 한 건 최근에 세 가지 이슈가 있었어요.
그렇죠. 예, 예.
이제 오일팔 기간이기도 하죠, 지금이.
음, 예.
민정기 전 그 전두환 대통령 당시에 민정기 전 비서관.
예.
우리 그 뉴스쇼에서 인터뷰해가지고 광주 학살이라고 계속해서 얘기해서 온 국민을 그, 그야말로 도, 광주 사태, 예, 광주 사태, 예.
뉴스쇼에 나왔습니다. 그, 예, 예. 아니, 광주 학살이 아니라 광주 사태. 제가 민주화 운동으로 좀 정정해 주십시오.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계속 사태라고 하시더라고요.
글쎄요, 글쎄요. 예, 그래서 우리 광주 민주항쟁을 광주 사태다라고 얘기하면서 그 내 맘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걸 들으면서 저, 아, 온 국민이 다 분노했던 적이 있고요.
예. 예, 예. 예.
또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경호 문제 관련된 논란이 있고요. 또 이제 최근에 자기 관련된 명예훼손 관련 재판에 대해서 서울에서 받겠다라고 해서 또 뉴스에 이제 올라왔습니다.
음흠. 네. 광주에서 안 받겠다. 예.
이런 과정 전체를 보면 저는 특히 그 민정기 공보비서관 역사는 해석의 문제다. 내가 뭐가 틀렸냐라고 얘기를 할 때 역사는 아전인수의 대상이 아니에요.
그렇죠. 음. 음.
자기 마음대로 해석할 공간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혼자 해석하고 싶으면 책을 내시지 말고 그냥 혼자 주변 사람들 모아서 얘기하시면 되는데 <laughs> 책을 내는 건 다른 문제죠.
예, 벽에다 낙서하면 되는 일이죠. 그거를 뭐 그런 식으로 주장하면 역사가 자기 마음대로 아전인수의 대상이면 유대, 유대인 학살과 관련해서도 히틀러는 무책임, 책임이 없는 거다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니까요.
그렇죠. 예. 예.
옳지 않고요. 그래서 그동안 있었던 뭐 추징금 관련, 은닉재산 관련이죠.
음.
또 광주 학살과 관련된 진상, 발포 명령은 누가 했고 헬기 사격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암매장과 관련된 얘기까지.
음.
그다음에 세 번째로 학살 책임에 대한 유체이탈 태도 때문에 국민들을 계속해서 열받게 하고 있는 대상에서 최근에 이 세 가지 또 다른 이슈 때문에 제가 오늘 이렇게 뉴스닥 하한가로 상장, 상장 폐지를 주장하면서 하한가로.
예. 아하. 그러게요. 그러게요. 아. 하한가, 하한가.
예.
<laughs> 전여옥 작가님, 일련의 상황들 어떻게 보고 계세요? 전두환 전 대통령.
글쎄 상장 폐지라기보다는 일종의 관리 종목이다. <laughs> 저는 이렇게 보거든요.
<laughs> 관리 종목 정도?
왜냐하면 어쨌든 전직 대통령이었기 때문에.
음.
그래서 뭐 책 내는 거는 개인의 이 표현의 자유라는 측면에서 뭐라고 할 수는 없죠. 그리고 대부분의 정치가들의 자서전이라는 거는 다 거짓말입니다.
아, 그래요?
웬만하면은 일기라는 게 어, 많은 철학자들이 그러잖아요.
그래요? 예.
인간이 가장 큰 거짓말을 하는 게 바로 자신의 일기장이다. 이런 말을 하는데 문제는 이 한 나라에서 그렇게 어, 생명을 권력을 위해서 무참하게 빼앗아 간 거에 대해서는 이건 우리 모두의 아픔인데 그 점에 있어서 그분의 아픔으로 되지 못했다는 게 참 한 인간으로서 제가 안타깝고 또 분노하고 그런 상황인 거죠.
음, 예. 그렇죠.
음.
거짓말도 거짓말 나름이죠. 뭐 자기의 다른 업적을 좀 부풀린다든지 이런 거짓말이야 봐주겠지만, 양념 정도로 봐주겠지만, 이거는 학살이라는 이런 진실을 가리는, 정의를 가리는 거짓말은 이거는 못 봐주는 거짓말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만약에 자기 자식들에게 그런 일이 있었다.
예.
이러면 그렇게는 이야기 못할 거라고 봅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하한가.
그, 뭐 물론 광주 항쟁에 대한 그 무혈, 그 유혈 진압 과정이나 이런 것 전체도 문제죠.
예. 예.
그러나 그 이후에 또 자기 권력을 유지하고 지키기 위해서 했었던 인권 유린, 또 그리고 많은 민주 인사들에 대한 투옥, 그리고 또 그 뭐 살인 행위, 고문 행위 이런 것들까지 생각을 하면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을 것 같은데 정말 열 배로 떠들고 계시는 분들이에요, 그분들.
음. 음. 그렇죠. 예. 예. 음. 음. 할 말이 없을 텐데 지금 억울하다고 하는 게 이해가 안, 그날 저희 문, 인터뷰를 뭐 길게 안 했어요. 한 십오 분 하는 동안 문자가 이천오백 개가 들어와, 넘게 들어왔습니다. 다들 운전하는데 부르르 떨려서 운전을 못하겠다. 이 정도가 국민 심정이라는 거를 그분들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전여옥 작가님의 하한가로 가겠습니다. 송인배 청와대 제일 부속비서관. 이게, 이게 김경수 의원한테 드루킹을 소개해준 사람이 송 비서관이다. 어제 이렇게 신문이 났는데 아까 이철희 의원은요.
네.
소개해준 사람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 가짜뉴스라고 얘기를. 그러니까 김경수 의원을 드루킹이 찾아가서 만난 그날 송 비서관도 처음 드루킹을 만났다. 그러니까 세 사람이 거기서 처음 만남을 한 거다. 이렇게 정정을 하시더라고요.
그러게요. 뭐 그 말을 또 지금 이제 우리는 제삼자이기 때문에 그 현장에 있지 않아서 모르겠습니다만, 그런데 이제 송 비서관 입으로 돈을 이백만 원을 받았다 했는데 어떻게 세 사람 다 처음 <laughs> 만나가지고 그런 다음에 어, 더구나 어, 사례비로 백만 원을 그 자리에서 처음 만난 사람한테 돈을 받는다는 것은 저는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음흠. 예.
그런데 이분은 친노, 친문 이런 여러 가지로 굉장히 주목받는 분이고 국회의원 선거도 그렇게 많이 나간 분인데 꼬리표가 달리지 않은 돈을 받을 수 있다는 것.
예, 예.
그다음에 청와대 민정수석실에서 조사를 하면서 이것은 통상적인 사례비다.
예.
전 처음에 돈의 액수가 알려지지 않았을 때는 한 십만 원 정도라고 모르겠어요.
음흠.
제가 속이 좁아서 그런지 십만 원 정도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청와대에서는 통상적인 사례비라는 게 공이 하나 더 붙더라고요.
<laughs> 예, 예. 백만 원이 너무 크다. 통상으로 보기엔.
아, 그렇죠. 그리고 합계 이백만 원인데, 그리고 이랬어요.
음. 예, 예.
또 송인배 비서관이 얘기한 게, 어, 두 번까지 받고 다음에는 돈을 안 받더라도 내가 만나주겠다.
예. 간담회. 예.
이것도 또 이상한 겁니다.
어.
그 이유는 뭘까요? 뭔가가 필요가 있었던 거고, 처음에 이것을 사, 통상적인 사례비라고 할 때 그럼 뭘 위한 사례비냐.
음.
또 그 뒤에 이제 송인배 비서관이 전화를 바꿨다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은 한마디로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이상해도 너무 이상하다.
음흠. 너무 이상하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박 의원님.
어, 뭐 의혹이 계속 증폭되고 있는 과정이고요.
예.
그러나 조금 한 발 좀 떨어져서 이 상황을 바라보면 대부분의 지금 제기되고 있는 의혹이 드루킹과 그 측근들에 의해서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예. 음흠. 그렇죠.
그래서 자기들의 주장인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사실관계에 대해서는 이제 시작될 특검에서 정확하게 수사를 해야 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
음흠.
다만 드루킹의 전략이 어 이제 김경수 전 의원을 끌어들이고 어떻게 해서든지 대통령 선거와 관련된 것도 끌어들이고 또 어떻게 해서든지 대통령 측근들을 끌어들여서 이 판을 키우고 흔들려고 하는 건 분명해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너무 여기에 우리가 그 저 일방적인 주장과 사실관계가 확인되지 않은 일방적인 주장이 막, 막 보도되고 이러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좀 우리가 경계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하나 첫 번째고요.
예. 음. 예, 예. 예.
두 번째로 저는 송인배 그 비서관이 청와대 민정수석실에서의 이제 그 조사 과정에서 드러난 몇 가지만 보더라도 아이고 저 왜 그랬을까라고 하는 지점은 있습니다. 아, 이거 조금 부적절하게 국민들이 인식하시겠다.
어. 좀 더 신중했어야 된다.
예, 예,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
지금 드러난 것만 가지고.
예, 예.
그런데 이것이 이제 법적인 문제냐로 보면 사실은 또 다른 문제예요.
예. 음.
왜냐하면 송인배 어, 비서관이 당시에 뭐 공무원이나 이런 위치에 있는 사람은 아니었어요.
비서관. 음, 자연인이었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 부적절하다라고 얘기할 수는 있으나 그 부분을 법적 처벌 대상인지로 바로 엮어서 볼 문제이냐. 또 두 번째로는 이번 특검의 수사 범위와 대상이 사실은 드루킹의 언론 여론 조작과 관련된 건, 그리고 그로 인해서 이어진 불법행위, 그리고 수사 과정에서 어, 인지된 범죄 행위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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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이 범죄 행위냐 불법 행위냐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따져서 봐야지 그냥 무조건 이렇게 무슨 투망 던져서 막, 막 낚듯이 이렇게 그냥 의혹, 의혹 투망을 던져서 어, 이렇게 대통령과 그 측근들을 낚아가려고만 하는 여론전으로 가는 것은 저는 경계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어. 예, 예. 지금 전여옥 작가님이 살짝 웃으셨어요. 왜, 왜, 왜?
아니, 이거 본인이 얘기한 겁니다. 송인배 비서관이. 딴 사람이 뭐 이렇게 투망 던진 것도 아니고.
이백만 원.
예, 그리고 아니, 아니,
그게 불법이냐 아니냐를 보자는 거죠.
음, 음, 음.
불법이냐 아니냐, 저,
예.
불법은 아니다, 근데. 난 자연인이었다.
예, 불법이 아니다. 자연인이었다.
예.
이러면은 아무런 공직을 맡지 않았다. 이게 이제 여당이라든가 이제 그 청와대에서 얘기인데, 그럼 최순실은 공직을 맡았었나요?
그 당시에. 예. 예.
최순실도 자연인이에요.
음.
그렇지만 자연인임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공직도 없었지만 비선 실세였던 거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이 송인배 부속 비서관은 지금 현직으로 부속 비서관까지 됐고 그 당시에도 말하자면은 정치권에서의 유력자의 최측근이었다는 거죠.
예. 음, 근데 그 당시에 문재인 대통령은 아니었으니까. 대통령의 최측근 최진실, 최순실, 최진실이 아니라 최순실과는 다른 거 아닌가.
아니었지만은 <laughs> 그렇지만은 뭐 자연인인 건 똑같지 않습니까? 자연인이라고 해서 이렇게 아무나 돈 받고 그러지 않아요. 그럼 뭐 여, 여기 있는 세 사람 중에 누가 <laughs> 처음 만나가지고 사례비라고 봉투 준다?
음. 음.
받겠습니까?
그러면 문재인이라는 어떤 권력자를 바라보고 준 돈을 받은 것이다.
안 받죠? 제가 보기에는 쓰임새를, 즉 그 드루킹이라는 사람이 제가 볼 때도 굉장히 상당히 위험한 사람입니다.
예, 예. 예.
이렇게 얘기하는 거라든가 또 뭐 그 뭐 예, 그걸 보면 그런 위험한 인물이 그 최측근 권력자의 최측근을 끌어들이는데 걸린 거다.
음. 음.
이렇다면은 정치인으로서 자격이 없는 거죠. 끌어들인다고 끌려갑니까?
음.
바로 그런 이 자신의 절제라든가 또는 이 상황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 이번에 청와대에서도 이게 무슨 투망을 던져서 투망을 던져가지고 걸려드는 게 만약에 그 수많은 사람들이라면은 지금 대한민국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누구나 다 걸려들죠. 하지만 대한민국의 국민들 중에 누가 백만 원 첫 만남에서 준다면 그거 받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박 의원님 짧게 답하시고 넘어가죠.
네네네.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 제가 법적인 문제를 따지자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전 작가님께서는 어, 그러니까 도덕적인 문제로 얘기를 하시면 그럼 뭐 그거는 얼마든지 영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제가 지금 법, 어차피 특검이 시작되고 있는 마당에 법적 처벌 대상의 문제를 고민하고 있을 때 이렇게 막 마구잡이 던지기식으로 이야기가 진행돼서는 안 된다.
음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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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 모두, 모두에게 어느 국민이든 이거는 저, 옳지 않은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아까 최순실 비교하셨는데 우리 앵커께서 진행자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현직 대통령과 그, 그 본인도 그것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서 숨기고 싶고 없었던 것처럼 만들고 싶었던 그 일과 대통령도 아니었고 또 그 아무 공직에도 있지 않았던 상태에서 이 벌어진 일을 등치시켜서 얘기하는 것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음.
음.
어떻게 보면 일종의 투망, 어, 막 여론전의 일종으로 갈 수도 있어서 요거는 경계해야 될 것 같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근데 이거는 법의 문제가 아니라 국민들의 그 심정이나 감정도 헤아려야 되고요.
예. 예. 정서 문제다. 음.
받은 때가 이천십육 년 유월과 이천십육 년 십일월이에요.
예, 예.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구일인가요? 그때 이제 박근혜 <laughs> 대통령이 말하자면 네, 국정농단이 세상에 다 발각된 날 아닙니까?
국정농단. 음. 예.
근데 그때 어떻게 돈을 받죠? 여러 가지로 생각할 때? 그렇잖아요.
근데 이, 이 브로커나 뭐 이런 사람들이 이마에다가 나 나쁜 사람, 나 앞으로 불법 저지를 사람 이렇게 붙여놓고 다니는 건 아니니까 또 막 정치인들이 만나다 보면 이 사람도 만나고 저 사람도 만나고 그러는 거 아닌가요?
붙여놓지, 그렇죠. 그렇지만은 돈을 받을 때는 정말로 제가 보기에는 꼬리표가 있는 돈에서는 받지 않는 게 정치인의 의리예요.
예. 간담회 뭐 사례비라고 해도 조심해야 된다.
음.
아니 그리고 무슨 간담회를 했어요. 솔직히 얘기하고 처음 만나갖고 셋이서.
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이전에도 그 느릅나무
아,
아유,
예, 예.
출판사라고 하는 데서 여러 가지 무슨 행사 같은 거 정치인이나 유명인들을 불러서 강연회도 하고 간담회도 했었다는 거 아닙니까?
음, 예.
예.
근데 국회의원 사무실에서 만났다는 거, 첫 만남은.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그 사례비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경우에 대한 사례비인지는 봐야 되는 거예요.
예, 예.
아직 그건 안 나왔거든요.
아, 아, 그러니까 전에 거에 대한 사례비일 수도 있다?
그러니까 예, 예. 그래서 그냥 이렇게 막 이거, 이거 그럴 거야라고 이제 막 던질 게 아니라 정확하게 이건 불법 행위에 대해서는 확인될 필요가 있다.
음. 알겠습니다. 알...
준, 준다고 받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뭐 <laughs> 수사기관이 아니라서 더 이상은 나갈 수 없지만 어쨌든 특검하기로 했으니까 요거는 지켜보기로 하자.
그렇죠. 예.
막 투망 던지듯이 이렇게 의혹만 부풀리지는 말자. 요 말씀을 드리면서 아니 우리 지금 상한가 가야 되는데 시간이 <laughs> 또, 또 이래요.
음. 또, 또 그래요?
<laughs> 오늘은 방탄 때문에 좀 오래 걸렸는데, 자, 상한가 누구 골라오셨는지 이름과 이유를 짧게. 자, 전여옥 작가님 상한가.
네, 저는 이제 구본무 회장, 돌아가신 구본무 회장을 상한가로 했고, 우리 사회에서 이제 부자의 어떤 격을 보여줬고, 그다음에 그렇다고 해서 이분이 뭐 대단한 거 보여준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음.
뭐 차가 이렇게 여러 대 있으면 길 건너가고 <laughs> 차 타고 거기다 주차하라고 기사 편하게 해주고, 그런데 그런 배려라든가 이런 그 경영의 어떤 정도 경영이 어떻게 보면은 그 엘지라는 회사가 보수적이긴 하지만 참 그 회사는 따뜻하다.
예. 그렇죠. 기본. 음.
또 전 그 직원들에 대한 그 배려라든가 또 그 회사를 떠난 사람들한테 제가 들었는데 회사를 떠나가지고 전에 있던 회사에 가면은 다들 아주 썰렁하거나 아니면 네가 나가봤자지 이러는데 엘지의 경우는 굉장히 따뜻하게 맞아준다는 거예요.
음. 예. 아. 그래요.
아, 보고 싶었다. 그리고 하는 일 잘 되길 바란다.
음. 음.
이런 어떤 기업의 화해도 이분의 역할이 컸다.
문화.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상한가 충분히 드릴 만한, 예, 사람이죠. 예, 구본무 엘지그룹 전 회장, 예, 돌아가신 상한가. 자, 박용진 의원님의 상한가.
저는 뭐 케이티엑스에서의 그 아저씨, 케이티엑스, 케이티엑스 공무원 김부겸 행자부 장관.
<laughs> 김, 김부겸 장관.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무슨 일인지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실 텐데, 어, 그러니까 케이티엑스에서 누군가가 소란을 피우고 이 소위 말하는 진상 행동을 하니까 누군가가 나타나서 그걸 저지했는데 알고 보니 그게 김부겸 장관이었던 거예요.
예. 예, 예, 예. 아, 근데 눈에 그려지는 거죠. 저같이 이제 김부겸 장관하고 아는, 아는 경우는 그거를 점잖게 제지하거나 이게 아니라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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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그 어떤 식으로 그려져요? 예. 예.
막 이랬을 것 같은, 어?
<laughs> 그런 스타일이세요?
그 대구, 대구 사투리를 써가면서 그래서 저분이 장관이라고 아무도 생각 못했을 거고 그래서 그 뭐 대화 내용이 그거 나오잖아요.
예. 예.
어, 기, 기사에 보면.
맞아요. 어, 어, 어.
그래서 뭐, 어, 당신 내가 이런 거 두 번째야. <laughs> 보안관 불러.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아주 그 아까 그 구본무, 어, 이제 그 구본무 회장에 대해서도 소탈함 때문에 상한가 하셨는데 이분이 그냥 그 구, 저 우리 김부겸 장관 자체가 또 소탈해요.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그냥 김소탈이야.
어, 김소탈.
그래서 쭉 댕기면서도 아주 소탈하게 사람들을 이렇게 대하시고 이러는데 여기서도 어떻게 했었을지 눈에 그려져서 한참 웃었어요.
댕기면서도. <laughs> 예. 아니, 사실은 거기 안 끼어들어도 되잖아요.
안 껴들어도 되고요.
높은 관직에 있는 사람인데 괜히 구설오르고
아마 옆에 그 비서관이라든지 보좌관이 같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 근데 그분, 그분이 야, 네가 가서 좀 해봐.
말렸을 거예요.
이게 아니라 <laughs> 본인이 나서서 어? 그 케이티엑스 승무원을 보호하려고 하고 전체 승객들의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나가라.
예.
나가서 얘기하자.
그래.
이렇게 했었던 것도 참 점잖고 멋있어 보였고 또 본인이 이걸 자랑하는 게 아니라 다른 일반 승객이 저, 저분이 누군지도 모르는 분.
맞아요. 음. 올렸어요, 다른 사람이.
아, 나 여기서는 약간 굴욕이지. <laughs> 장관을, 어?
<laughs> 아무도 못 알아봤다는 거 아닙니까?
자, 뭐 아무도, 아무도는 아닌데 이 트윗을 올린 사람은 저 아저씨 누구냐 그랬던 거죠.
한 사람이 알아본 거예요.
그래서 이건 약간 굴욕이긴 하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해서 알려진 어, 어떤 이 소탈한 모습 또 선행 이런 부분에서 케이티엑스 그 아저씨 김부겸 아, 상한가입니다.
예. 예. 음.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구본무, 이 김부겸 두 분 다, 두 분 다 그냥 할 일을 한 것뿐이잖아요.
그렇죠.
기본이고 정도고 그냥 할 것뿐인, 한 건, 한 것뿐인데도 우리가 미담으로 상한가로 뽑을 만큼 어떻게 보면 우리 사회가 지금 조금 어긋나게 돌아가고 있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면 좀 살짝 씁쓸하기도 하고 이런 <laughs> 방탄 소년단만 있습니다.
반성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두 분 어, 공휴일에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전여옥 작가, 박용진 의원이었습니다.